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영적 사실을 알고 승리합시다. 어, 신앙인이 영적인 걸 모르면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육신적인 것만 알면 우리는 아무것도 승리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 네피림의 후유증 막는 자들. 오늘 중요한 단어, 어, 한 단어가 네피림이라는 단어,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걸 여러분이 알고 어, 가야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 단어를 모를 때 왜 교회에 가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전도 왜 해야 되는데 뭐 교회 부흥시키기 위해서 하는가? 아니 또 선교를 왜 나가지? 저는 몰랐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근데 교회 다녀야 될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 단어를 알고부터 제게 응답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단어가 뭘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역사적으로 확인부터 좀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 저 소련의 스탈린이라는 사람이 이천삼백만 명 죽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정치적인 이유가 있겠죠. 뭐 그렇다고 해서 여기 있는 사람 싹 다 시체로 만들어 버리면 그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난리가 나겠죠. 히틀러가 천칠백만 명 죽였어요. 유대인만 육백만 명을 죽였습니다. 스탈, 어, 그리고 아시다시피 캄보디아 킬링필드 알잖아요. 이 폴 포트라는 사람 이백만 명 넘게 죽였습니다. 물론 이유는 있죠. 공산주의 잘해보겠다고. 뭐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자, 성경의 초대교회 당시 상황으로 좀 들어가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단 누명 씌웠어요. 뭐 지금은 씌우든지 말든지, 예? 그때는 이걸 씌워버리면 법으로 정해버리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민주주의 시대 아니니까 법으로 정해버리면 못합니다. 자, 그런데다가 이걸 만약에 계속 뭐 복음 전한다, 전도한다, 사형시킵니다. 이런 무시무시한 시대가 계속 전달되어 왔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교회 안에 더 어려운 시험이 들었어요. 교회 대시험 들었습니다. 두 명이 죽어나가 자빠졌어요. 아시다시피 자, 사도행전 오 장 앞부분에 보니까 오늘 읽진 않았지만 여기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그 뒤에 것 십일 절부터 읽었습니다만 그 앞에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아나니아 삽비라, 쉽게 말하면 이 헌금을 속이고 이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근데 그까진 좋은데 교회 안에서 이 사건이 터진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거짓말하다가 아나니아가 죽은 겁니다. 교회에서 거짓말 누구하고 같이 짰느냐? 이 두 부부가 같이 짰어요. 본래 나쁜 짓 할 때 부부가 같이 마음 맞춰서 했는데 세 시간 후에 부인도 죽어버렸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어려운 교회 안에 이런 사건이 하나 터진 겁니다. 자, 죽어서 장례식 하니까 두 사람을 데리고 이렇게 묘를 세워서 장례식을 치렀다 이 말입니다. 교회 안에 말하자면 큰 시험이 든 겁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전교인이 시험 들 줄 알았는데 교회는 전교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벌어지고요. 자, 사도의 손으로 능력, 표적, 기사가 나타나고 그 시험 이후에 병든 자가 막 고침받고 성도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니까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이런 사람들이 막 낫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큰 부흥운동 일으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이유가 뭘까요? 자, 베드로가 이 아나니아 삽비라가 죽을 때 거기 한 말이 나옵니다. 그게 오 장 삼 절입니다. 자, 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춰놓, 감추느냐 이겁니다. 이 단어를 여러분이 기억해야 됩니다. 내 마음에 어떻게 사단이 가득하여 이랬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도 못하는 단어입니다. 이걸 보고 네피림이라고 말합니다. 네피림. 자, 네피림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이걸 알면 역사가 설명되어지고 모든 게 답이 다 보입니다. 근데 이 단어를 모르는 사람 많아요. 미국의 사실은 삼 단체, 네피림 단체가 장악했습니다. 이게 뭔 말인지도 모릅니다. <clears throat> 우리 복음운동하는 제자 한 명이 미국의 유명한 교수가 이렇게 말하니까 어떻게 알았냐고. 미국의 사실상 네피림 이 삼 단체가 경제 모든 것 다 장악하고 있잖아요. 이 도대체 네피란, 네피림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 이게 한국말이 아닙니다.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의 나팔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것인데, 이 나팔이 또 뭐냐? 이 말은 하늘에서 위에서 떨어졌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단어가 명사로 바뀌면서 네피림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좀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특히 미국에 사는 분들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어, 전도 선교하는 분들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이 네피림이란 말, 떨어진 자 이 말이요. 하늘에서 떨어진 자, 사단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의 중요한 사건 세 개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에덴 동산 사건입니다. 사탄이 네 하나님 믿지 마. 그거 안 믿어도 돼. 응? 네 왜 하나님 믿느냐? 어? 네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네가 성공하면 되지. 왜 하나님을 믿어? 이 말의 매력을 느낀 아담 하와가 넘어간 겁니다. 자, 그런 줄 알았는데 조금 있으니까 두 번째 노아 홍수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때 나온 단어입니다. 네피림. 이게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걸 한국말로 좀 번역을 하자면 사탄이 사람에게 역사한 것을 말합니다. 능력이 대단하겠죠. 그러면서 힘을 내서 하나님 필요 없다. 우리끼리 힘, 우리끼리 힘을 합치자. 그게 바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세 번째. 이 세 가지 사건, 이게 네피림 사건이에요. 자, 귀를 기울이셔요. 삼 단체가 지금 미국을 잡고 있잖아요. 미국도 압니다. 하나님 믿지 마. 뉴에이지 단체 대표적 인물이 빌 게이츠, 유명한 사람이죠. 전 세계 뭐 경제를 뒤흔드는 중요 회원 아닙니까? 또 한 단체가 있습니다. 밤마다 모여서 아주 고급스러운 접신 운동하는 단체. 접신이 뭐냐? 귀신 들리게 하는 단체입니다. 귀신 들리는 운동, 접신 운동. 이게 바로 프리메이슨. 여기 미국 대통령 열 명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현재 접신 운동합니다. <clears throat> 밤마다 모여서 귀신 들리는 운동하고 있어요. 곳곳에 회관이 있는데 엄청 크게 져놓고 매일 모여요. 매일. 몇 명 모이냐? 오천 명씩 모인답니다. 우린 매일 모입니까? 일주일에 겨우 한 번 나오는 것도 힘들어서 뭐가 그렇게 힘든지. 힘든 것도 없잖아요. 음? 쉽게 말하면 이게 명상 학교도 세웠습니다. 명상 대학도 있어요. 아이돌 가수 비티에스가 거기 졸업했죠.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죽은 유명한 가수 마이클 잭슨이 거기 회원입니다. 아시다시피 스티븐 잡스, 핸드폰 음? 관계 있는 스티븐 잡스 사망했죠. 이 어마어마한 네피림 운동합니다. 그리고 또 한 단체 유대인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삼 단체가 조인했습니다. 미국의 중요한 돈 유대인이 다 갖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융과 월가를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미국이 부인 안 합니다. 미국 사는 사람들 더 잘 알잖아요. 문제는 사단이 교회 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뭐 교회도 옳은 교회 별로 없습니다. 교회 복음 안전합니다. 복음도 몰라요. 그래서 많이 부흥되면 어마어마하겠구나 그 정도지 뭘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이 네피림 운동이 지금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들이 좋게 만들어낸 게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그게 바로 명상운동입니다. 우리 한국까지 파고들었어요. 명상운동 이 삼 단체가 만든 겁니다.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법 이러면서 파고들었잖아요. 좋습니다. 지금 사단이 문제는 교회를 파고들어서 지금 아나니아 삽비라를 무너뜨려 버린 겁니다. 자, 이걸 한 겁니다. 초대교회가. 그걸 베드로가 밝힌 겁니다. 어찌하여 네 속에 사탄이 가득하여 이런 일을 벌였느냐? 그때 교인들이, 전 교인들이 딱 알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세계복음화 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 세 가지가 있어요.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길게 안 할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 우상숭배자도 모르는 네피림 운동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아직도 일본 이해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에 있는 사명자들은 얘기해야 됩니다. 자, 강대국 생기면 언제든지 뭘 만드냐? 하나 만들어요. 우상신전 만듭니다.
언제든지. 그래서 거기다가 모든 국민들, 모든 백성들 다 절하라는 겁니다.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그게 사탄의 역사거든요. <clears throat> 왜 능력이 나타나느냐? 이 네피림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죠. 애굽 때부터 그랬습니다. 로마 그랬어요. 일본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상숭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성경에만 우상숭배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네피림 운동 일어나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기독교 단체가 그때 일본 신사 참배를 거부한 것이 정치 싸움이라기보다는 신앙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다. 지금도 이 사람들은 절하러 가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일본의, 일본이 아시아에서 정신병자 제일 많이 많아요. 알고 계시겠죠? 자, 삼 단체가 장악하고 있는 미국, 세계에서 정신병자 제일 많습니다. 정치인들이 부끄러워서 말도 못하고 있어요. 길바닥에 엄청 나와 있습니다. 총 쏴 죽이는 건 몇 년 안에 한 육백 건 말도 못합니다. 뭐 정신 돌아서 총 가졌죠. 무조건 쏴버립니다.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독재자만 생기면 우상신전 만들어서 절시킨다니까요. 뭐 희한하죠. 우리 한국의 주기철 목사님이 그거 할 수 없다, 어? 반대한 겁니다. 모든 목사가 다 해도 나는 안, 안 한다. 감옥에 잡혀가서 죽었잖아요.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눈에 안 보이는 사단이 이 정사, 정치를 잡는다 이 말입니다. 정사와 권세자와 범죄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이상한 사람, 정사, 권세자 속에 사탄이 들어가면 이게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그렇죠? 일반 사람들은 상황이 이렇게 되어서 전쟁 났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전쟁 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간단하게 말합니다. 여러분, 자살하는 사람이 형편이 어렵다고 자살합니까? 아니거든요. 성경은 이 사탄에게 잡혀야 자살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살인을 의도적으로 하는 사람이 화가 나서 살인합니까? 아닙니다. 영적으로 뭔가 잡혀야 하는 겁니다. 이걸 지금 초대교회가 안 겁니다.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증거로 세계를 사로잡던 이집트 무너졌잖아요. 바벨론 지금 어디입니까? 이라크. 나라도 잘 몰라요. 무너졌잖아요. 다. 바사 어디입니까? 이란 아닙니까? 다 무너졌잖아요. 하나님께 약속한 이 말씀은 생명의 말씀인데 사람들이 안 믿거든요.
우리나라에도 이승만 대통령 이전만 해도 완전 우상국가였습니다. 나무에다 절하고 돌멩이에다 절하고, 그게 우리나라입니다. 얼마만큼 뒤떨어졌느냐. 유럽이 지하철 다닐 때 우리는 짚신 신고 다녔어요. 일본이 총 만들 때 우리는 가마 타고 다니다가 당했다 이 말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겁니다. 미안하지만 그 사람들이 교회 세우고 학교를 세운 겁니다. 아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종교인이 알지 못하는 네피림 운동이다. 종교인 몰라요. 종교가 뭣도 모르고 우상숭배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심지어 유대인이 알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세상 사람들 알지 못하지만 이 종교인들이 이게 뭔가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이 수건 하나 들고 나 수건 보들보들하고 아주 멋있는데, 이거 하는 역할이 뭡니까? 뭐 코 닦고 아니면 땀 나면 땀 닦고, 응? 그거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여러분 미혹 아닌 미혹하려면 이걸 딱 펴서 벽에다 붙여놓고 여기에 계속 절을 하면, 돈 내고 절하면 소원이 이루어져요. 그거 희한하죠. 응? 사실이겠어요? 아니겠어요? 말도 아닌 소리인데 어느 절에 가면 응? 그 항아리 단지에다가 네 소원을 글로 적어서 돈과 같이 넣으면, 그냥 넣으면 안 되고 돈하고 같이 소원 써서 집어넣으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답니다. 거짓말이겠어요? 사실이겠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써서 돈 집어넣고 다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거짓말이다. 어떤 사람은 진짜다. 어떤 사람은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이 사람들이 가서 막 절하고 하니까 뭐가 생기는 겁니다. 그걸 보고 사탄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생깁니다. 그러니 가는 거죠. 그러니까 네피림에게 잡히는 겁니다. 눈 뜨고 한번 전 세계와 우리나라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무속인 삼십만 명, 오십만 명이에요 지금. 저 사람들이 종교 등록하겠다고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귀신 들리니까, 쉽게 말하면 네피림이 되니까 우선 힘이 있잖아요. 뭐라고 말하냐? 국회의원들도 많이 간다고 안 합니까? 내가 국회의원 나가면 당선되겠느냐 안 되겠느냐? 어? 어느 정도 귀신 능력 알아맞히는데 결국은 뭡니까? 사단은 속이는 자라서 무너지잖아요.
다 망해버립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교회도 알지 못하는 이 네피림 운동입니다. 교회도 몰라요. 왜 전도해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뭐 때문에 생명 걸고 선교하는가 그것도 모릅니다. 지금 전 세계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오천 종족 거기까지는 가보지도 못했습니다. 미개인들 오천 종족 거기 가면 아직도 신발도 없이 맨발로 다닙니다. 이상한 주문 외우고 살고 있습니다. 결국 뭡니까? 이게 바로 네피림 운동 그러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 전해줘야 됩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제자들 만나자마자 원하는 자들을 불렀다 그랬어요. 나와 함께 있기 위해서 불렀다. 예수님의 처음 말씀입니다. 나가서 전도하기 위해서 너희를 불렀다. 그러면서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소리 합니다. 귀신 내어 쫓는 권세를 주기 위해서 불렀다 그랬습니다. 처음에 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자, 미국 가보니까 삼 단체가 회당 만들어 놓고 전부 다 귀신 들리는 운동합니다. 근데 미국 교회만 이걸 몰라요. 아주 수준 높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는 만민에게 가라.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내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라. 자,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몰랐다니까요. 보통 문제 아니죠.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권능을 제어할 권세를 주노라. 우리 주님 약속했습니다. 결론입니다. 자, 이번 주간에 좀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음? 오늘 좀 기도 좀 하셔야 됩니다. 이 언약 붙잡고 이번 주간에, 왜냐? 첫째로 이 네피림 후유증을 막아야 됩니다. 후유증 심각합니다. 목사님 굿하면 됩니까? 됩니다. 어? 근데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와요. 어디 가서 내가 말이죠, 돌을 닦고 접신 운동하면 됩니까? 됩니다. 그 뒤에 더 큰 문제가 옵니다. 자, 신앙생활 잘못하면 더 큰 문제가 와요. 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만 됐지 이상한 것 하면 더 큰 문제가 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 세계를 전혀 모르니까 먹는 것만 알죠. 자, 이 싸움, 영적 싸움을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 선교란 말을 썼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성경에 원하는 게 뭐냐? 어? 이걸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엄청 화를 내신 적이 있습니다. 그 선하신 목자, 어?
그리스도께서 막 폭언을 하고 화를 낸 적이 있습니다. 어딘지 아시죠? 지금 무너지고 있는 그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거기 와서 예수님이 화를 내면서 이 성전은 다 없어질 것이다. 없어졌어요. 막강한 중세교회가 찾으려고 했지만 못 찾았습니다. 지금도 못 찾고 있어요. 거기 예수님이 화를 낸 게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아이들의 뜰, 거기서 너희들이 장사가 있구나. 전 세계 다민족들, 다민족 필요 없다 이거요. 우리만 잘 먹고 잘 살고 하나님 축복받으면 됐지. 이게 유대인들입니다. 치유하는 뜰, 기도의 뜰에 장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판을 예수님이 다 뒤집어 엎었습니다. 그 준비해야 됩니다. 이게 세 가지 뜰, 그 이 후유증, 이 병을 막아야 됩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선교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미국, 유럽 이런 데 수많은, 수없이 많은 정신병자 막 쏟아집니다. 대책이 없을 겁니다. 과학으로 대책 없고, 의사가 약으로 고칩니까? 신경 죽이는 거예요. 정신병 약이 완전 바보 만드는 겁니다. 사람이 멍해가지고 이 정신병 약 먹으면 온 신경 정신을 다 죽여버리니까 대책이 없어요. 대책. 학문, 정치, 경제 대책이 없다 이 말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아시아에서 일본 정신병 제일 많아요. 거부 못합니다. 사실이니까 어느 정도 많으냐 물어봤더니 조금 부끄러운데 남의 나라 얘기해서 미안한데 자기들이 얘기했어요. 한 집에 한 집당 한 명 이상. 아, 일본인이 얘기했다니까요. 어떤 사람 맞다면서 어떤 집에는 두 사람. 지금 미국에는 총을 갑자기 없앨 수 없잖아요. 그 총 들고 정신 돈 사람들이 기분 나쁠 때 무조건 쏩니다. 이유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뭐 묻지마 살인 그거 아닙니까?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와서 죽이는 거예요. 막 때리고. 아무 원한 관계도 없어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다 정신 돌아버렸어요. 지금 그냥 쏴대는 겁니다. 근래 몇 년 동안 한 육백 번 내지 칠백 번 생겼다요. 총기 사고. 전 지역에, 미국 전역에 막 터지는 겁니다. 요즘 길 가다가 차끼리 시비 붙으면 여러분 무조건 미안하다고 가야 돼요.
시비 걸었다. 정신 돌아버리면 그냥 와서 들이받아요. 그냥 내 차 부셔진든 말든지 열받으니까. 예? 총 들고 있다 그대로 쏩니다. 그러니까 미안하다 그러면서 무조건 가야 돼요. 오늘 여러분 기도로 마지막 영적 도전이 됩니다. 나에게 있는 문제는 뭐냐? 어? 이길 수 있는 열쇠를 줬습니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라. 다민족 시대에 빨리 열어서 그들을 살려내야 됩니다. 요즘 정치인들 이렇게 기도도 많이 해야 되지만 부탁은 뭡니까? 일본이 우리보다 한 이십 년 앞서서 다민족 시대 열었습니다. 그 이전에 우리나라 사람이 일본 가서 살려고 하지 않지. 예? 일본 사람은 우리나라 와서 어? 그들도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보다 선진국이니까. 이 다민족 정책 우리보다 몇십 년 앞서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조금 다민족 얘기가 나옵니다. 전부 다 막아놨거든요. 어차피 세계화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지금 많은 다민족 들어와서 진짜 복음 받고 치유받고 기도하고 힘 얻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간단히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피림 흑암 꺾는 기도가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붙잡는 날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한 흑암 권세 꺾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